자, 여긴 어디? 맛술랭 맛따라 출발. 자, 맛술랭이 도착했습니다. 소상공인 살리기 프로젝트. 자, 오늘은 문화동에 있는 문화식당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가게 실내 분위기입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뉴가 소전골, 소불고기, 삼겹살, 돼지불고기, 불백 비빔밥, 이렇게 냈네요. 맛술랭이 오늘도 자리에 딱 앉았습니다. 그죠? 여전히 진심 헤어밴드 별점 평가 후반부에 딱 들어가나요? 그리고 또 전용 수저 준비하고, 한국이 지켜야 될 문화유산. 불백 비빔밥 시켰는데요. 직접 요리를 합니다. 테이블에서. 이야, 퀄리티 보이시죠? 대한민국 어디에도 없는, 이렇게. 자, 불백 비빔밥 콩나물국까지 완성. 어우, 여러분, 이 비주얼 실화입니까? 그냥 밥집이 아니라 예술관이네요. 예술관. 그래도 땡초를 주셨는데요. 그래도 맛술랭이 빠질 수 없잖아요. <laughs> 챙겨왔습니다.
다른 사람도 사용해야 되니까.
자, 이걸 여기에 딱 들어서 비벼 먹는 거예요. 2인분이니까 전 1인분만 들어볼게요. 아하, 웃음이 절로 나오는 비주얼이에요. 자, 맛있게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향만 맡아도 왜 맛있는 집인지 알겠어요. 예. 불백 비빔밥 다 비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와, 색깔하고 냄새하고, 와, 정말 좋습니다. <laughs> 이 침샘이 폭발해서 빨리 한 숟갈 먹어볼게요.
우와. 저거 맛에 아무것도 아닌 콩나물국이, 와, 이거 뭔가 싹싹싹싹 지나간 맛이에요.
인정.
자,
아니, 작년에는 그렇게 안 아팠어. 맞아.
오늘은 빠르게 들어갑니다. 제가 가지고 온 거. 맵기 84. 혀는 놀래고, 이는 기립박수. 오이, 오이. 한 입 먹고 눈 딱 감잖아요. 옛날 엄마 밥상 그대로입니다. 아, 엄마 생각나네. 예. 한 입에 고향맛 다 들어있잖아요. 이게 진짜 힐링 푸드죠. 힐링 푸드. 자, 이번에는 여기 사장님 땡초. 맵기 19. 아, 여러분, 저만 먹고 있으니까 좀 죄송스럽네요. 자, 여러분도, 오, 자, 크게 한 숟가락 하십시오. 오우. 자, 여기 있습니다. 먹고 싶지. <laughs> 음식이 아니라 추억 플레이어입니다. 맛으로 시간 여행 중.
깍두기예요. 솔직 담백하다. 아는 분만 아는 맛. 아유, 계속 먹고 있는데요. 고기가 계속 나와요. 고기가. 감정선이 싹 올라옵니다. 이게 바로 드라마 같은 맛이에요. 드라마 맛. 여러분, 우리 문화동에 문화식당, 문화유산급 식당, 이런, 그죠? 소상공인 맛집이 살아야 우리 마산 문화동이 살아납니다. 맛술랭이 주말도 살아나고 여러분들 주말도 살아나는 거잖아요. 자, 문화식당 파이팅! 우리의 소상공인 여러분 파이팅! 힘내세요! 행복 폭발시킬게요. 걸렸구나. 93. 아, 여러분.
남기면 안 되는데.
마산에 맛 급갔어요.
내 눈 뭐야?
여러분, 오늘도 문화식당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죠? 해 주실 것 있지 않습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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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구독. 여기 보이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맛술랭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문화식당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